안녕하세요. 별빛 동화방입니다. 잠들기 전 반짝이는 별빛처럼 우리 마음을 환하게 밝혀줄 옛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조선시대 지방 관리에 기발하고 따뜻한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어우야담 속의 명쾌한 판결 이야기 세 편을 모아왔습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깨끗한 손의 비밀. 옛날 옛날 소량마을이라는 곳에 새로 부임한 원님이 살고 있었어요. 원님은 젊었지만 마음이 비단결처럼 곱고 지혜로웠지요. 하지만 소량마을은 오랫동안 도둑 때문에 울상이었습니다. 밤마다 닭이나 쌀이 없어지는 것은 기본이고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되었어요. 원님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백성들의 마음이 병들기 전에 이 마을의 도둑을 뿌리 뽑아야겠어. 원님은 자신이 아끼던 가장 귀한 비단 도포를 팔아 굶주린 사람들에게 쌀을 사주려 했어요. 그 도포는 어머니가 직접 지어주신 것이라 원님에게는 보물과도 같았지요. 그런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 글쎄 그 비단 도포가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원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문은 굳게 잠겨 있었으니 범인은 원님 가까이에서 일하는 관청의 아전들 중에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요. 원님은 너무나 실망했습니다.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백성의 물건에까지 손을 댔단 말인가. 원님은 아전들을 모두 관청 마당에 모았습니다. 너희 중에 누군가가 내 귀한 도포를 훔쳐갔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원님의 목소리는 무서우리만큼 차가웠어요. 하지만 너희에게 한 번의 기회를 주겠다. 원님은 아전들을 컴컴한 창고 앞으로 데려갔습니다. 이 창고 안에는 신령님이 내리신 신비한 쥐덫이 있다. 이 쥐덫에 손을 댄 자는 아무리 어둠 속이라도 손바닥에 새까만 표시가 남게 될 것이다. 너희는 한 명씩 들어가서 쥐덫을 만져보아라. 죄가 없는 자는 마음 놓고 만져도 괜찮다. 아전들은 두려움에 떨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를 짓지 않은 아전들은 내가 만지지 않으면 억울하게 도둑으로 몰리겠지? 하고 걱정하며 순서대로 컴컴한 창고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원님이 창고에 넣어둔 것은 쥐덫이 아니라 아무것도 묻지 않은 깨끗한 숫돌 하나뿐이었습니다.
잠시 후 아전들이 창고에서 나왔습니다. 원님이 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자, 이제 너희의 손바닥을 모두 펴서 나에게 보여라. 아전들은 떨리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놀랍게도 죄가 없는 아전들의 손바닥은 모두 시커먼 숯이 묻어 더러웠습니다. 그들은 혹시나 자기 손에 표시가 묻을까봐 어둠 속에서 숫돌을 만지며 확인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딱 한 사람 마당쇠라는 아전의 손은 깨끗했습니다. 그는 온몸을 떨면서도 손을 보여주었어요. 원님이 손이 깨끗한 마당쇠를 가리켜 도둑이라 외치니 마당쇠는 결국 죄를 자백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원님은 마당쇠에게 말했어요. 진짜 도둑은 신령님의 벌이 두려워 감히 쥐덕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손을 깨끗이 했을 것이다. 깨끗한 손이야말로 너의 죄를 증명하는 증거였지. 원님은 마당쇠에게 정당한 벌을 내리고 다시는 탐욕을 부리지 말라며 타일렀습니다. 욕심이 부른 죄는 결국 스스로의 행동으로 드러나는 법이니까요. 두 번째 이야기, 신비한 구슬의 진짜 주인. 이번에는 소량마을에 살던 아주머니가 울면서 원님을 찾아왔던 이야기입니다. 아주머니는 울면서 원님께 호소했어요. 원님, 제 보물 같은 초록빛 구슬을 잃어버렸어요. 할머니와의 소중한 추억이 담긴 구슬인데 누가 가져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원님은 잠시 고민하다 명했습니다. 모든 마을 사람은 잘 들어라. 혹시나 초록빛 구슬을 주운 사람이 있다면 지금 당장 우물가로 가서 그 구슬을 가장 깊은 우물 속에 던져라. 그러면 신비한 힘으로 구슬이 스스로 제 진짜 주인에게 되돌아갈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원님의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구슬이 우물 속에서 어떻게 다시 돌아온단 말이지? 다들 궁금해하면서도 원님의 명이라 우물가로 삼삼오오 모여들었어요. 한참 동안 우물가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모여있는 뒤쪽에서 꾸물거리는 늙은 상인 한 명이 보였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우물을 흘긋거리기만 하는데 혼자서만 발을 동동 구르며 어찌할 바를 몰라 하는 것이었어요. 원님이 그 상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왜 구슬을 던지지 못하고 계십니까? 상인은 얼굴이 새빨개지며 땀을 비오듯 흘렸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 저는 그저 귀한 구슬이 우물에 던져지는 것이 아까워서 잠시 망설인 것뿐입니다. 원님은 따뜻하지만 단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구슬이 어찌 우물 속에서 스스로 주인에게 돌아오겠습니까? 저는 어르신이 그 구슬을 아낙네에게 돌려줄 마음이 있는지 시험한 것입니다. 진짜 주인은 자기 보물을 우물에 던질 수 있지만 남의 것을 탐낸 자는 절대 귀한 구슬을 버리지 못하는 법이지요. 늙은 상인은 결국 자신의 탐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주머니 속에서 영롱한 초록빛 구슬을 꺼내며 죄를 인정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주머니는 자신의 소중한 구슬을 되찾게 되어 너무나 기뻐하며 원님께 눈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원님 덕분에 소량마을은 언제나 정의가 살아 숨쉬는 평화로운 마을이 되었답니다. 욕심은 아무리 숨겨도 언젠가는 드러나게 마련이니까요. 세 번째 이야기. 활시위가 밝힌 진짜 주인. 이번에도 원님이 명쾌하게 해결한 사건입니다. 어느 날 마을의 농부와 옆마을의 부자가 관아 마당에서 소 한 마리를 붙들고 서로 자기 소라고 우기며 크게 싸웠습니다. 원님, 이 소는 제 소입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키워온 소란 말입니다. 무슨 소리? 이 소는 내가 어제 값을 치르고 사온 내 소란 말이오. 가짜 주인을 당장 벌주시오. 원님은 심란했습니다. 소의 목에 걸린 이름표나 증거가 없었기 때문이지요. 원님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누가 진짜 주인일까? 소의 목숨이 달려있을 때 사람의 진심이 드러나는 법이지. 마침내 원님이 큰 소리로 명했습니다. 좋다. 이 소의 주인을 가릴 방법은 이것뿐이다. 여봐라. 지금 당장 활과 화살을 가져오너라. 모두가 놀랐습니다. 병사가 활시위를 당기자 부자는 팔짱을 끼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원님, 소는 다시 사면 그만입니다. 어서 빨리 가짜 주인을 벌해주세요. 부자는 오직 돈만 생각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농부는 달랐습니다. 병사가 활을 쏘려는 바로 그 순간 농부는 비명을 지르며 소에게 달려들어 소의 몸을 끌어안았습니다. 안 돼. 원님, 제발. 소를 죽이지 마세요. 차라리 저를 쏘세요. 이 소는 제 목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원님은 크게 기뻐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소의 진짜 주인이 누군지 이제 알겠다. 병사는 활을 거두어라. 원님은 소를 끌어안은 농부를 향해 말했습니다. 소의 진짜 주인은 바로 너 농부다. 소를 돈으로 생각하는 자는 소의 목숨이 달아나든 말든 상관하지 않는다. 하지만 내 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은 내 목숨을 걸고 소를 지키려는 순간 드러난 것이다. 농부는 자기 소를 되찾게 되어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진짜 주인은 자신의 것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이 있다는 것을 원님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별빛 동화방에서 들려드린 세 가지 지혜로운 원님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돈이나 욕심이 아닌 지혜와 양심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옛사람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밤도 따뜻하고 평안한 꿈 꾸시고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